자, 16번 문제입니다. 우리 계약이 성립한 날로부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좀 기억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취소는 3개월. 뭐요? 취소는 3개월. 이렇게 기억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취소는 3개월 이내에 언제나 가능하다. 그리고 보험회사가 이제 취소를 하게 되는 케이스입니다. 그 취소라고 하는 것은 개인이 취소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보험회사가 취소도 하고 개인도 물론 취소를 하게 되겠지만 문제가 있어서 취소를 하는 거기 때문에 보험료를 이미 보험회사는 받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누가 책임이 있다? 보험회사가 책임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회사가 책임이 있기 때문에 단순한 예정이율로 계산하면 누가 불리하다고요? 보험계약자가 불리하기 때문에 보험계약 대출 이율을 연단위 복리로 해서 계산한 금액을 반환해 줘야 된다라는 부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계약 취소와 관련해서는 여러 가지 그런 지문들이 나오겠지만 여러분들이 그냥 그 단순하게 좀 기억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계약 취소는 3개월 이내에 가능하고 취소가 됐을 경우에는 보험계약 대출 이율로 연단위 복리로 더해서 지급을 한다. 그 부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17번 질문입니다. 우리가 17번 질문 같은 경우는 우리가 크게 보면은 그 사망이라고 하는 것을 추정하는 방법과 인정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가 이제 사망보험금을 가입을 했는데 이 사람이 사망됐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다면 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망에 대해서 사망이 확실하게 눈으로 확인된 건 아니지만 우리가 사망에 인정을 해주는 그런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방법이 이제 크게 보면은 일반 실종 제도가 있고 특별 실종 제도가 있고 그 다음에 인정사망이라고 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서는 지금 그 일반 실종에 대한 그런 질문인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반 실종 같은 경우는 우리가 3년이라고 하는 기간은 짧죠. 왜냐하면 뭐 우리가 이제 집을 가출했는데 3년 동안, 물론 3년이라고 하는 부분이 실종된 가족에게는 긴 시간일지 모르겠지만 법적으로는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5년간 분명하지 않은 경우, 이럴 때 우리는 일반 실종이라고 합니다. 특별 실종이 아니고요. 일반 실종이라고 하고요. 특별 실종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 뭐 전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항공기를 타고 다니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추락을 해가지고 확인이 안 되는 경우 그런 발생할 수가 있겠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이제 1년 동안 1년간 그런 부분들이 확인되지 않았을 때는 특별 실종이라고 하는 것을 선고해서 사망한 것으로 보는 그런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인정사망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이제 유사한데요. 이거는 시험 문제에 좀 간혹 출제되는 것은 뭐냐면은 그 사망지의 그 읍, 면, 뭐 그런 장에게 우리가 지체 없이 이런 부분들을 신고하고 나서 이 읍면장은 지체 없이 이러한 부분들, 사망이라고 하는 부분을 인정해서 발표하는 그런 제도를 인정사망제도라고 합니다. 같이 기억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18번 문제는 우리가 이제 뭐 표로도 자주 나오는 질문인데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문제 속에 답이 있습니다. 답이 있고요. 근데 이 부분은 우리가 좀 그냥 단순하게 기억하는 암기형으로 문제를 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은 지금 우리가 상처에 대한 질문이 아니라 상처에 대한 정의가 아니라 장애에 대한 정의고, 장애라고 하는 것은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구적으로 그런 기능 상실 상태를 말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문제가 우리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어떻게 보면은 쉽게 명확하게 출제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다 보니까 우리 자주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요거 기억하시면은 점수를 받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19번 질문입니다. 19번 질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혼돈을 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3일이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가 보험금과 관련해서 3일은 어떻게 보면 명확하게 우리가 보험금하고 3일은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회사가 중도보험금이나 만기보험금 같은 경우를 알려주는 거예요. 알려주는 거예요. 보험금을 지급하는 게 아니라 알려줘야 하는 그런 내용들, 지급해야 될 금액을 알려주는 것. 누구에게 알려줘야 되냐면 당연히 피보험자가 아니라 보험금을 받아야 되는 보험 수익자에게 알려주는 것은 우리가 7일 이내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7일 이전에 그런 내용, 아, 이제 보험금이 나왔으니까 보험금이 나갑니다. 이렇게 알려주면 그 내용을 우리가 이제 보험계약자 또는 보험 수익자는 보험금을 신청하게 되겠죠. 보험사에 신청을 하게 되면 우리 보험사들은 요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3일 이내. 보험금이라고 하는 것은 3일 이내에 반드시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3일 이내에 지급하지 않을 경우에는 보험계약 대출 이율에 따라서 가산된 금리를 통해 가지고 보험금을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20번 문제입니다. 20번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계약자의 계약 전 알릴 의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먼저 보험업이라고 하는 보험업법에 정의되기 전에 어디에 정의가 되어 있었냐면 보험업법상에 정의되어 있는 게 아니라 상법상에 정의되어 있고요. 상법상의 고지 의무와 같이 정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우리가 이제 고지 의무를 해야 되는 대상자, 계약 전 알릴 의무가 있는 대상자, 보험 계약 관계자가 누구냐면 두 사람입니다. 보험 계약자와 피보험자다. 보험 수익자가 아니고 피보험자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계약 전 알릴 의무가 있는 사람 누구라고요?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다. 그리고 이것은 과거에 이제 우리가 전체적인 법을 크게 정의하고 있는 상법상의 고지 의무와 같다라는 부분으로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1번 질문입니다. 우리가 이제 회사가 계약 전 알릴 의무 위반 이랬을 때 우리는 계약은 어떻게 되나요? 네, 이 부분은 해지가 됩니다. 계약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해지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때 조건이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당연히 해지라고 했을 경우에는 책임준비금이 아닌 해지 환급금을 지급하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은 그 회사가 계약자가 계약 전 알릴, 계약자나 피보험자가 계약 전 알릴 의무 위반을 이유로 했으니까 이건 누구에게 귀책 사유가 있는 겁니까? 계약자나 피보험자에게 있기 때문에 회사가 이러한 경우에는 그 해지 환급금을 지급하게 되고, 당연히 회사가 만약에 보장을 줄였다고 하면 어떠한 경우든 그냥 해지되는 게 아니라 회사가 보장을 제한했기 때문에 보험료를 감액하거나 아니면 보험 가입 금액을 조정을 통해 가지고 그러한 부분들을 유지할 수 있어요. 무조건 해지시키는 게 아니라 일부 보험회사가 그래 잘못했지만 이렇게 보험료를 증액하거나 아니면은 보험 가입 금액을 낮춰가지고 그렇게 조정해서 계약을 유지할 수 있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22번 질문입니다. 우리가 계약자가 계약자에게 조금 어떤 그 보험 납입 같은 경우 이제 납입을 하게 되면 우리가 납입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그 해지가 되는데요. 그랬을 경우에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보험 계약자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이거는 계약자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이런 제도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떤 제도냐면 납입 최고기간이라고 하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 납입 최고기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정의를 명확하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제2회 이후의 보험료입니다. 1회가 아니라 제2회 이후의 보험료를 납입기간까지 납입이 연체 중인 경우에는 회사는 며칠이요? 14일입니다. 14일. 그 다음에 1년 미만인 경우에는 이거의 2분의 1인 7일 이상의 기간을 납입 최고기간으로 정한다. 자, 시험 문제는 이 부분도 자주 나오지만요. 하나 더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 더 기억할 부분, 어떤 부분이냐면 우리가 이 부분이 이제 해지가 되는 기간이 보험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납입 최고 기일을 우리가 14일을 부여했는데 14일이 끝나는 날 바로 계약이 해지되는 경우가 아니라 어떻게 된다고요? 플러스 1일. 그 다음 날 해지된 납입 그 최고 기간이 종료된 다음 날 계약은 해지가 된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문제로 출제가 되니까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부당한 계약 관련해 가지고 이제 계약 어떤 보험 계약을 부활하는 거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아까 제가 이제 부활하고 취소 이 부분이 있는데요. 부활하고 취소의 그 기간이 있습니다. 그 이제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이 있는데 부활 같은 경우에는 6개월 이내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요, 뭐 왜 부활은 6개월이나 주고 뭐 취소는 3개월에 해야 되느냐 이런 거는 뭐 법으로 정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이유까지 여러분들이 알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6개월이라고 하는 부분은 우리 생명보험 그 모집인 시험에 자주 나오는 그런 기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좀 쉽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활 6개월 이내 이렇게 기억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부활을 청구하고 나서 부활이 되시면 여러분들이 새롭게 가입한 그 보험 계약에 대해서는 취소할 수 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4번 문제입니다. 우리가 보험중개사가 행한 부당한 보험계약의 전환 부활 제도가 적용된다. 적용 안 된다. 그런 거죠. 왜냐하면 보험중개사는 보험회사는 독립적으로 우리가 보험중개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우리가 보험중개사라고 하는 지문이 나왔지만 간혹 보험설계사가 지문으로 나올 때가 있습니다. 당연히 보험설계사는 어떻습니까? 부활 제도가 적용됩니다. 예, 우리가 보험중개사의 경우는 적용되지 않지만 보험설계사의 경우는 적용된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25번 문제입니다. 우리 보험회사는 계약자가 제1회 보험료를 납입한 이후에는 보험 종목을 변경할 수 없다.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보험 종목을 변경할 수 없겠죠. 왜냐하면 이거 안정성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보험료를 납입한 때부터 1년 이상이 지난 그 유효한 계약에 대해서는 변경 가능하다. 이 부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그 1편의 첫 번째 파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